오늘은 그린스마트 학교로 선정되어 새롭게 신축한 전북 완주의 구이초등학교 표찰, 유리시트 등 학교 전체의 사인물 시공 과정입니다.
김대리 보고 계시죠? 여기가 현재 임시 거처예요. 자, 새 건물로 갑니다. 이 층짜리 신축 건물이에요. 여기가 메인 입구입니다. 여기에 아, 시트 커팅 필요해요. 자, 첫 번째, 첫 번째 문이고 안쪽에 두 번째 문입니다. 시트 커팅 필요하고 좌측에도 작은 문이 있어요. 이것도 시트 커팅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우측 돌면 이쪽 벽면이 어, 슬로건하고 전체 안내도가 들어가는 쪽으로 구성했으면 하고, 자, 들어오면 왼쪽 올라가면 도서관으로 들어가는 문이고, 우측으로 보면 이렇게 홈베이스가 있고 여기 엘리베이터가 있어요. 자, 여기가 첫 번째가 여기가 바로 행정실입니다. 행정실 왼쪽은 안개 시트로 받고 우측은 그라데이션 필름으로 해가지고 표찰하고 같이 시트 커팅하면 될 것 같고, 왼쪽에는 총 다섯 개 나무문이 있어요. 나무문이 있으니까 나무문에 직접 현판을 달거나 뭐 해야 될 것 같아요. 뭐 교장실, 뭐 이사 교장실, 뭐 보건실 뭐 이런 것들 용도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은 뭐 비밀의 문인데 무슨 용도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일단 그렇고, 이 바깥쪽에도 지금 바깥쪽 문도 네, 시트 커팅 해야 되고, 바깥쪽에 이런 공간이 하나 또 있습니다. 여기도 뭔가 표찰이든 문구를 달아줘야 될 것 같아요. 자, 다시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가면 이 홈베이스 같은 데가 있는데 이 위쪽 상단에 여기에다가 어, 스카시 같은 걸 넣으면 될 것 같고, 이쪽 벽면을 이용해서 교장 선생님의 뭐 말씀이나 이런 것들을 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쪽에도 어, 전기와 통신 공간인데 이 공간에다가 아이들이 열지 않도록 하는 문구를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는 화장실인데 어, 픽토그램으로 여자, 여자 장애인, 그리고 남자, 남자 장애인 시트 픽토그램, 픽토그램만 넣어주면 될 것 같고, 이쪽은 유리니까 물 절약하세요라든가 이런 것들을 유리에 이쁘게 꾸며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자, 첫 번째 반입니다. 첫 번째 반이고 이 유리의 삼분의 이까지만 안개 시트로 달면 되고, 안개 시트 밑에다가 커팅을 하거나 뭐 문구 같은 거로 추가로 좀 꾸며달라고 하시네요. 자, 여기는 두 번째 반입니다. 두 번째 반인데 유리 사이즈가 달라요. 이것도 네, 사이즈 달고 일 층의 마지막 세 번째 교실입니다. 세 번째 교실이고 여기도 유리문이 틀려요. 어, 그리고 여기에 어, 네 번째 반이네. 이 네 번째 반은 뭐 신경 안 쓰셔도 되고, 여기가 이제 아이들이 들어오는 주출입구라고 합니다. 아침 되면은 여기 등하교길이라고 하는데, 자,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여기에 유리에 유리 시트하고 윗면 검정색 부분에 무슨 스카시로 하나 붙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자, 일 층에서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인데 여기 창고가 있네요. 자, 일 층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여기는 삼 층 올라가는 길인데 신경 안 쓰셔도 되고, 자, 들어갑니다. 이 층은 교실이 세 개가 있어요. 근데 교실 두 개 안개 시트로 삼분의 이 덮는 작업이 일 층하고 똑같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있고, 자, 여기는 야외 테라스예요. 야외 테라스인데 여기에만 시트 커팅으로 야외 테라스 나가는 문이라고 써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가 이 미터 오십짜리 타공 게시판 설치할 곳입니다. 그리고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 똑같이 일 층하고 같습니다. 픽토그램으로 해주시면 되고, 여기 전기통신 안내판 열지 마세요 써있게 해주시고요. 여기가 이 층 야외 테라스 폴딩 도어입니다. 이 폴딩 도어에 예, 안개 시트나 그라데이션 필름 없이 포인트만 주면 되고, 여기가 이 층 엘리베이터. 이 유리들이 많은데 여기에 기대지 마세요. 위험. 그 시트 커팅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한 스무 개 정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쪽은 무슨 과학실 같은 데인데 정확한 명칭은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여기 폴딩 도어에 아랫부분에는 그라데이션 필름하고 위에는 뭐 포인트 주는 표찰이 필요하고, 안쪽으로 연결되는 교실 교사실이 있어요. 자, 이렇게 돼 있고, 자, 이쪽이 연결된 교실이고 이쪽은 돌봄 교실 가는 길입니다. 여기 왼쪽은 도서관이에요. 일단 밖으로 나가보면 이런 식으로 야외가 나오는데 저쪽 건물을 보면 저게 이제 돌봄 교실 별관인 거예요. 여기 별관 가는 길이고 이쪽에 아이들이 이제 올라탄다고 해서 올라가지 마세요, 위험, 이런 식의 표찰을 중간중간 달아주면 됩니다. 다시 들어갑니다. 가면 여기 이제 도서관인데 도서관으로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아직 책장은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폴딩 도어가 있어요. 폴딩 도어에 이제 포인트 주는 시트 커팅하면 됩니다. 그리고 내려가 볼게요. 계단으로 내려가고 여기에 폴딩 도어 아까 했던 거 설치해 주시면 돼요. 계단 내려가면 원래 처음에 들어왔던 본관으로 내려옵니다. 자, 여기가 나가는 길이고 다시 한번 둘러보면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구이초등학교의 시공일입니다. 학생들의 수업을 방해하지 않기 위해 주말을 이용해서 시공이 한창입니다. 오늘 시공의 포인트가 시트 커팅 작업입니다. 단순히 가리는 것이 아닌 건물 전체의 아기자기한 컨셉을 잡는 중요한 작업입니다. 현관에 들어오게 되면 도서관을 올라가는 부분과 우측으로는 교무실, 행정실, 그리고 각 반으로 이어지는 중심의 로비가 나오게 됩니다. 외부인들이 방향을 잃지 않고 목적한 곳으로 갈 수 있는 안내도를 곳곳에 배치합니다. 구이초등학교는 이천이십팔 년에 개교 백 주년이 되는 유서 깊고 전통 있는 학교입니다. 백년 학교의 타이틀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서 여러 위치를 찾던 중 로비 가운데에 있는 백년 기둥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학교의 요소 요소에 학교 측과 의논한 교육 비전, 슬로건 등을 절제되게 꾸미는 벽 작업입니다. 초등학교에 맞는 눈높이의 캐릭터와 컬러를 사용하였지만 어수선하지 않게, 그리고 사인물이 건물보다 더 튀지 않도록 디자인에 신경을 썼습니다. 일 층에는 네 개의 반이 있습니다. 복도에서 수업에 방해되지 않게 백칠십 센티미터의 눈높이까지는 불투명 시트로 시공을 하였고, 각 반이 맨 오른쪽 창문에는 각 반이 새로운 이름을 지어 학년별로 컬러를 지정했습니다. 지저분하지 않게 포인트를 줘서 학년별 반을 분리했습니다. 이 층의 세 개 반도 일 층과 마찬가지로 창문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이 층의 로비, 엘리베이터, 홈베이스의 스카시 작업도 일 층과 유사한 디자인 그림체로 진행을 했습니다. 이 층은 일 층과 다르게 폴딩 도어가 세 개가 있습니다. 인쇄킹에서는 이 폴딩 도어 유리시트를 어떻게 디자인할지 고민이 많았는데 우선 아이들이 좋아할 캐릭터 열 개를 만들었습니다. 시골 학교의 자연 친화적인 구름, 맹꽁이, 솔방울, 개구리 등 흔히 볼 수 있는 소재를 재미있게 표현해서 도시학교와 다른 매력을 디자인에 넣었습니다. 디자인 작업 이 주, 시공 삼 일에 걸친 구이초등학교 작업이 모두 마쳐졌습니다. 반 이름만 게시하는 단순 작업이 아닌 건물을 예쁘게 꾸미는 디자인 작업으로 진행을 해보았습니다. 함께 상의해주시고 기회를 주신 학교 관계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이상 인쇄킹 작업일지를 마칩니다.